인류와 지구의 미래는 인간이 자신의 뇌를 어떻게 인식하고 운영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날 인류 문명을 만든 것이 인간의 뇌의 무한한 창조성인 듯 인류가 당면한 문제를 해결하는 열쇠 역시 인간의 뇌 속에 있습니다. 주요 선진국들은 뇌를 미래 성장 동력으로 범국가적인 차원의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인간 활동의 총사령탑인 뇌에 대한 연구는 뇌 자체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인간 뇌의 근본 가치에 대한 올바른 인식과 활용에 두어야 할 것입니다. 한국에서 처음 개최되는 브레인엑스포는 뇌, 희망을 말하다 라는 캐치프레이즈로 인간 뇌의 올바른 활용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뇌교육은 이십일 세기 뇌과학 교육 융합 시대를 맞이해 홍익인간의 평화철학과 원리, 체험적 방법론을 가진 한국의 독창적 교육법입니다. 이미 선진국에서 청소년 정신건강 증진과 인성회복의 대안으로 주목받고 있으며 중남미, 아프리카로부터는 글로벌 교육원조의 성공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잠재력과 가치를 발견할 때 건강해지고 행복해지고 어, 그리고 평화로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It be started in preschool, uh, and it just becomes a part of your daily life.
유엔이 주목하는 뇌교육의 무한한 가능성과 미래를 브레인엑스포를 통해 만나보시길 바랍니다. 뇌, 희망을 말하다. 브레인엑스포.